네! <clears throat> 파트 투. 어... 음, 영상이 자꾸 이렇게 반절로 끊기는 이유가 제가 음, 게임이 계속 어, 로딩할 때마다 자꾸 종, 강, 어, 조동, 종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모르겠어서 지금 그걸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포케이로 이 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닌지 싶기도 하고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 용사냥꾼의 갑주 소울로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도끼하고 어, 게임 내에서 최고의 벼락 방어력을 지니고 있는 가, 대형 방패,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둘 다 들 수 있어요. 예, 어느 쪽도 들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데, 네. 강한 벼락의 힘을 띄어, 띄며 전투기술로 옛 용사냥꾼이 싸우던 모습이 미약하게, 미약하게 남아 되살아난다. 네. 낙뢰를 일으킨다고 되어 있고요. Shield Bash. 자신이 다뤘던 비려, 벼락의 방어 효과가 높으며 또한 Shield Bash로 옛 용사냥꾼이 싸우던 모습을 미약한 모습이 미약하게 남아 되살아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일단은 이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방패를 나중에 쓸 때가 좀 있기 때문에 네. 못 고르겠지만, 어? 어. 어? 진동이 전혀 안 느껴져가지고 괜찮은 줄 아는데. <laughs> 네.
Change I hope.
잠깐만요. 살 거 다 샀는지만 확인을 하고, 음, 제가 봤을 땐 살 건, 네, 제가 봤을 땐 살 건 다 샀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Oh, I changed. I hope. Thank <laughs> do.
보내둡니다. 음, 필요 없지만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자성서 하나 마지막 거 였나요 이게? 아마 마지막 거였을 거예요. 아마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거 이후로는 점자성서가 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Ah, Oh, now I tales of the what fun. <laughs>
기적을 배우면 됩니다. 빛의 은혜, 무기 축복, 말, 어, 방어.
Had I
아, 소울을 깨서 저거 마지막 <clears throat> 마법까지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울 깬단다. 소울을 더 사서 네. 판매. 이거 어차피 필요 없는 거 두 개
Ashen one.
해서 도로 뺀
Oh, do you wish?
배운다. 빛의 은혜까지 구입을 합니다.
I was not meant to be a foe. The gods are ever. I am yours now. I, I am.
네.
Thank you ever so much.
대사가 많이 바뀌었죠? 네. 제가 알기로는 그 대사 바뀐 걸 확인한 후에는 <clears throat> 어, 잠깐 화방 화투볼에 쉬었다가 일어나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슈, 여기 이슈를 전혀 깬지 못 끝내, 어, 해결하지 못했다는 게 참 저는 아쉽고도 아쉽습니다. 예. 충분히 여기를 어떻게든 최적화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거를 아직도 안 하고 이렇게, 아, 아쉽네요 진짜. 예. 제 기억으로 시리스 걸 다 끝내지 않았나요? 제 어, 아이템이 없네. 주웠나 이미? 아, 이미 주웠지. 맞아. 아? 어? 아닌데? 뭐지? 어? 뭐지? 어, 뭐지? 시리스 이벤트를 끝냈는데 왜 이해가 안 되네요. 어, 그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반드시 있는데 지난번에 주웠던 것 같은데.
어, 아, 음, 어, 확인을 해봐야겠죠. 확인하는 데는 뭐, 어, 달빛 관련돼서 또 있을 텐데, 시리스를 소환,
Ah, have.
시리스 세트가 없나? 아, 시리스 세트가 없는 거 보니까 시리스 이벤트 다 안 끝냈네요. 어, 시리스 이벤트가 이거에서 다 했을 텐데. 음, 안 그랬나요? 제 기억으로는 다 끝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음, 어, 이거 참. 그러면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스 이벤트를 제가 다 끝내질 않았군요. 굳이 시리스 이벤트에 이렇게 목숨 거는 이유가 그거를 그냥 다 끝내놓고 진행을 했는데, 항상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아, 안 했나 보네요. 음, 그, 그걸 진행을 하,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음료 반지를 안 끼고 있어서 그런지 나오지가 않네요. 데미지가 캔슬이 안 됐네요. 아하하.
봐, 끝내놨잖아요. 아, 끝내놨는데. 분명히 이렇게 끝내놨는데. 호드릭 암호까지 있는데. 어허, 이거 참. 허허, 이거 참. 아, 못 찾겠네요. 아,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 이, 왜지? 잠시만요. 보관함에 넣어놨나? 그걸 보관함에 넣었을 리가 없는데. 없죠. 하, 참 되게 웃기네. 아니면 시리스 세트를 내가 가지고도 없는데. 참. 아, 이거. 아, 그냥 갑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 애매하네요, 상황이. 참. 아, 시리스 세트가 없네. 음. 뭐 생각 없이 팔든지 했겠죠. 뭐 제가 생각 없었을 테니까.
아, 화터불이 저기에 있는데, 제가 왜 저기에 있는데 하면은 대충 감이 오시겠죠. 왜 이런 말 하는지. 예, 바로 옆에도 있습니다. <laughs> 화터불이. 이, 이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돼 있는 이유를. 예. 대서고의 열쇠랑 고트하르트의 예, 무기를 얻게 됐습니다. 고트하르트의 무기도 상당히 쓸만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어디 갔어요? 쌍검. 아, 여기 있다. 예. 왕의 검은 손이, 왕의, 왕의, 왕의 검은 손이라 부른, 불리우는 사냥꾼의 검, 쌍검, 성을 뒤로한 고트하르트의 애용품, 쌍도 무기 중 하나. 고트하르트는 하급기사 출신이며 그 검술에도 기사의 편린이 보였다. 폰 소리는 꺼야 되는데 제가 안 꺼서 죄송하고요. 추가적인 회전배기 공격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아이템을 여기다 굳이 주고 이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는 이유가, 사실 다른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열쇠 그 이벤트를 그냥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없애버린 것 같아요. 그 열쇠, 대서고의 열쇠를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냥 문이 열리게 해주면 되는데 굳이 대서고의 열쇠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 문 앞에다가 대서고의 열쇠를 놓은 걸 보면 이건 이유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자, 대서고입니다. 예, 제가 대실수를 했는데 이쪽 올라가셔도 되고요. 드랍 이쪽으로 가서 얘를 불러서 죽여놓고 백, 기사의 soul get. 원반이 있는데 그 원반을 get하려고 그러면 좀 정신이 없어지니까. 아, 놀라라. 씨. 있는 줄 아는데도 놀라요. 이상한 거 쏘지 마! 나한테 이상한 거 던지지 마, 이것들아.
예. 이렇게 밀랍 머리를 담그셨다가 이렇게, 어휴 놀라라. <laughs> 예. 밀랍에 담그시면 이 손들의 공격에서 이제 자유로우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 어딘가에 어? 스위치 어디 갔어? 야, 어? 얼라려? 아, 놀라라. 자꾸 놀라게 하지마. 스위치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다크소울이 쓸데없는 데서 공포감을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녀의 흑발, 내면의 힘. 예, 아무 이거밖에 없어요. 예. 참 신기하죠. 얘는 뭐고 여기도 있죠. 어딜가? 이거 사! 아! 젠장. 자. <laughs> 자. <laughs> 이렇게 놓쳤을 때는 재빠르게 리셋. 재빠르게 처리. 재빠르진 않았어요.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요. 확실히. 예. 아, 이 머리 그대로 다음 진행을 하자면, 예. 아, 이거 참 나온다를 굳이 아는데도 보면 익숙해지질 않아요. 예. 세기석 덩어리 이렇게 겟을 하고 요걸 내려서 지름길을 만든 뒤에, 오! 처음 알았네요? 이 모자 마법 바, 마법 마법을 막는 거야?
뭐 마법을 튕겨내든지 뭐 그런 거야? 왜 맞아도 아프질 않죠? 아씨, 할까 싶으면 또 사라지고, 할까 싶으면 또 사라지고. 쉐리들, 쉐리, 쉐리빠, 쉐리마. 아이고, 아야야야! 뭐야 이게! 아 진짜, 아이 진짜, 아 진짜 이게 뭐야, 돌아버리겠네. 네, 저희는 저 아이템이 별거 아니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굳이 가지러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만 소울 또 날렸네. 아 진짜. <laughs> 아 정말. 아, 왜 이러지? 요즘 컨트롤이 컨트롤이 왜 이럴까요? 도대체 요즘은 좀 더 센 무기가 있으시면 아마 여기서 죽이실 수 있을 텐데, 제 기억으로는 여기서 더 셀라 그러면 무기 데미지가 장난 아닌 걸로, 아니 스태미나 요구치가 장난 아닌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해결을 보고요. 잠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얘를, 얘네들, 아 가까웠어! 가까웠어! 그렇게 가까웠냐고 이것들아, 니네들이. 아 진짜!
자, 마법 무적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환의 뼈 조각 get. 야, 씨. 어, 죽였다. 애가 저쪽으로 가기 전에 죽였네요. 나 이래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잘 죽여본 적이 없어서. 아, 석뼈의 눈물도 깔지도 않았구나, 아까. 깔아야죠, 이런 거. 자, 떨어지렴. 자, 내려오렴. 아, 진짜 저거. 참, 저거. 요놈 봐라. 야, 이 자식아. 뭐하는 짓이야, 나한테. 에? 에이씨, 여기 있던 이마솔 날렸네. 이쪽으로 떨어졌으면 되는데, 아까 바보같이 아이템을 바로 떨어져서. 세기석변을 이렇게 get 하시고, 운명의 바지 끼시고 저걸 떨어지시면 저 아이템 뭐 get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간단한 이야기예요. 운명의 반지 하나면 돼요. 그래서 지금 끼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의 반지 끼고, 아이! 거기가 아니야! 이것들아. 내가 떨어지려는데. 아, 진짜! 오늘 낙하고 뭐고 이 젠장할 데미지도 뭐야, 이게 뭐야 다 이게? 에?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어? 뭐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응? 다 알아! 그렇지. 떨어져서 아벨렌을 이렇게 get하시면 됩니다. 다른 이유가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해서 get하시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살을 타고 올라가서 쭉쭉 올라가서 아, 거시기 뭐야. 아, 이미 그 방금 그 놈을 그 놈을 죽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뭐 어렵다 할 부분은 없습니다. 예.
아, 놀라라, 씨. 이걸 통해서 저 문을 여는 거 정도? 당장에는, 예. 처리해 두시고요. 그래서 저는 잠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처리하시고 쐐기석 빈을 get. 어, 얘도 뭐 주네. 현재 촛대 필요 없는데 어쨌든 get. 요거가, 예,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요 아이템을 get 쭉 가서 요 건너편으로 가서 쇼컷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못 빠져나갔다. <laughs> 아이, 젠장. 그냥 오는 김에 뭐 땡기시고, 이 앞에 적이 바로 있으니까요. 네, 이런 놈 빨리 잘 처리를 하시고, 자, 여기 내려온 김에 쐐기석 원반 하나 더 있는 거 이렇게 타도록 하겠습니다. 길은 뭐 아까 갔던 길하고 똑같습니다. 단지 이쪽으로 빠진다는 거. 떨어져라. 그렇지. 빠지시고요. 와서 이걸 열면 쐐기석 원반 개설하게 되십니다. 예. 음, 아무래도 화토 제사장을 가면은 에러가 나는 것 같아서 저는 제사장에 가지 않고요. 마지막 휴식한 화토불로 돌아가서 군다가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갑작스레 포케이 resolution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갑작스러운. 네. 한번 가보, 이쪽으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나면 뭐, 어, 안 나네요. 에러 됐네. 이쪽으로 가면 되네. 아, 이제 제사장을 바로 못 간다는 게 참 슬픈데. 어, 태양 없는, 태양 없는 저기거든요. 그 아이템 이름이. 근데 없는 거 보니까.